친구들 안녕하세요. 지니쌤이에요. 우리 저번에 크리스마스 시즌 맞이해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두 가지 방법으로 만들어 봤었는데 오늘은 우리 또 다른 소품을 같이 만들어 볼 거예요. 짠! 이렇게 털모자. 여기 이렇게 끈 달아가지고 어, 소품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. 집에 우리 친구들 인형 많이 있잖아요. 어, 인형 이렇게 추우니까 겨울용으로 이렇게 만들어줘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준비물도 되게 간단하니까 우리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.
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딱 이거예요.
자, 먼저 우리 이렇게 털실을 이렇게 잘라놔요. 여러 개로. 어, 요 정도 사이즈로 잘라서 가위 크기랑 비교하면 요 정도예요. 자, 얘를 이거는 휴지심이에요. 휴지심을 제가 요만하게 이렇게 잘라놨어요. 자, 여기에다가 이제 실을 묶어주면은 돼요. 하나씩 하나씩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한 우리 한 세 개 정도씩 해볼게요. 이렇게 세 개 이렇게 해서 반으로 이렇게 접어요. 접고 얘를 여기 고리에다 이렇게 넣어서 구멍에 이렇게. 쉽죠? 다시 해볼게요. 또 이렇게 세 줄 정도 묶어서 놓고 해서 구멍에 넣었어요. 자, 이렇게 이제 다 넣었으면 여기 위에를 이렇게 묶어주고. 자, 오늘은 이렇게 털실과 휴지심을 이용해서 간단한 털모자 소품을 같이 만들어 봤어요. 이렇게 우리 펭귄 인형에다가 이렇게 씌워보고 어떤 색깔이 더 잘 어울리나요? 갈색 모자?
초록색 모자? 어, 다 예쁘다, 그쵸? 자, 우리 친구들도 털실이랑 휴지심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우리 같이 한번 해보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즐거운 놀이로 찾아올게요. 안녕!